가시라는 얘기죠. 크게. 네, 이렇게. 자, 이제 같이 가고 싶어졌어. 그럼 기다려. 자, 이제 같이 가는 거야. 같이. 이렇게 크게 가셔요. 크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게 가시면 돼요. 그래서 남성분은 이렇게 뭐 나중에 발 하나 들어도 돼요. 뭐, 그래서 우리 한국 춤은 사실 막춤이 좋대요. 막춤, 막사발, 막걸리. 이 막자가 굉장히 특이한 자리라더라고. 정해지니. 그러니까 막춤을 춰야 창의성이 나온대. 야, 너 막 노는구나. <laughs> 창의성이다, 창의성. 정해진 거 없단 말이야. 예? 막대하는 거, 야, 넌 막가네? 막가네 뭐야? 갈 데가 막 어느 쪽으로 갈지 모른다. 창의성이 되니까. 예, 안세진 춤은요, 막춤이에요, 사실. 거기에 엄청난 창의성이 있어요. 그걸 중요해야 돼요. 정해진 대로 추지 마세요. 자, 막걸리, 막사발, 막춤. 그 막춤에 그 창의성이 있어요. 정해진 게 없으니까. 그래서 <laughs> 안세진 춤은 막춤이다. <laughs> 자, 서로 발 비가 끝났죠. 그래서 자, 계속해서 16번서부터 구독해놓으시면 막춤이 계속. 그래서 우리가 이 막사발, 조선시대 때 막사발이 되게 유명했잖아요. 이조백자, 고려청자 그런 거는 대감들이 가지고 있었지만 막사발은 집집마다 다 있어요. 구수한 맛이죠. 안세진 춤은 진짜 자부합니다. 막춤이에요. 그치만 거기에는 무한한 창조, 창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이렇게 정형화 했는데 이거를 변화시키려고 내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사실 제가 알고 있는 그 제가 기록해 놓은 그 레시피 노트에 비하면 이거는 춤도 아니에요, 진짜. 코끼리, 털, 꼬랑지, 털에 개미가 앉았는데, 모기가 앉았는데 모기 장지 털 끝만큼도 안 나온 거야. 진짜. 야, 니 뻥심하다. <laughs> 제 알고, 제 진짜 제가 그동안 제 몇십 동안 자료에 비하면 이거 정형화되니까요. 코끼리 알죠? 그 털, 코끼리 꼬리에 아, 세 발의
네, 세 발의 티. 깔끔하게.
그 단어를 몰라가지고. <laughs> 아씨. <laughs> 아니, 독수리 말. 큰 새. 더 큰 새 없나 독수리보다? 백조. 큰 백조. 거기 세 발의 피, 그죠? 아, 세 발의 피 줄여서 진짜로. 예. <laughs> 계속해서 우리 막춤 화이팅, 막춤 화이팅. 예, 막춤은 창의성이다. 자, 그래서 감사합니다.